우리가 로봇 청소기를 구매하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청소가 귀찮기 때문이죠. 하지만 로봇 청소기를 사용하면 누워서도 집안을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예전에 우리는 직접 청소기를 들고 구석구석 청소를 해주었겠지만 이제 누워서 청소합시다. 자면서 청소합시다. 맥주를 마시면서 청소합시다. 그러니 로봇 청소기는 반드시 구매해야 하는 제품입니다. 그럼 어떤 제품을 구매해야 할까요? 청소기는 개인적으로 믿을 만한 브랜드, 높은 흡입력, 조용한 소음, 쉬운 조작 방법, 그리고 사후관리가 편리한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괜히 어설픈 제품을 구매하여 후회하시는 것보다 말이죠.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이 위에 설명드린 부분과 정확하게 부합되는 제품이죠. 바로 로보락의 신제품 S8 맥스 울트라입니다. 로보락은 많은 실사용자의 후기에서도 볼 수 있듯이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브랜드입니다. 뛰어난 성능으로 인해 많은 소비자들의 선택을 받는 브랜드이죠. 그럼 S8 맥스 울트라의 스펙에 대해 빠르게 살펴보면 8000 파스칼의 흡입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냥 싹 다 흡수해버리는 수준의 흡입력입니다. 전면의 3D 구조광 스캐닝을 통해 물체의 식별이 가능하며 라이다 내비게이션 시스템을 통해 집안을 세밀하게 스캔 및 기억한 후에 가장 효율적인 청소 경로를 결정합니다. 확장 가능한 사이드 브러쉬로 손이 닿지 않는 모서리까지 빈틈없이 청소가 가능하며 3.0 음파 물걸레 청소 시스템으로 분당 4000회 진동을 통해 광이 나는 바닥을 만들어주죠. 브러쉬와 물걸레 모두 자동 리프팅 기능이 적용되어 카펫과 같은 곳을 지날 때에는 젖지 않도록 물걸레가 자동으로 위로 올라가며 바닥 청소 시에도 얼룩이 생기지 않습니다. 게다가 롤러 브러쉬가 2개 적용되어 청소율을 높여주며 특히 긴 머리카락을 엉킴없이 제거합니다. 디자인이 훌륭한 올인원 도크를 통해 흡입한 먼지와 오염수를 자동으로 비워주며 로봇 청소기에 물이 부족하면 자동 급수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뜨거운 물로 물걸레 세척 및
물걸레 세척을 시작합니다.
온풍 건조까지 이루어지기 때문에 청소하고 난 후에 걸레에서 냄새가 나지 않도록 유지시켜주죠. 이 모든 걸 핸드폰으로 실행시킬 수도 있고 청소 진행 현황까지 편리하게 확인할 수 있어 조작에 대한 편의성도 굉장히 뛰어납니다. 한마디로 손댈 것 없이 클릭 한 번으로 완벽하게 청소를 완료시켜주는 제품이죠. 스펙만 살펴보더라도 어느 하나 신경 쓰지 않은 부분이 없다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그럼 이 제품의 성능만큼 정말 실사용에서도 뛰어난 만족감을 주는지 직접 사용해본 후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장 편리하게 느낀 점은 청소의 자유도였습니다. 핸드폰과 연동된 앱을 사용하면 내가 원하는 대로 청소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앱에 들어가서 잠시 설명드리자면 지금 보시는 화면은 로보락이 집안을 구석구석 스캔하여 모은 데이터를 지도로 나타낸 모습입니다. 거실과 방을 구분하는 것은 물론 심지어 드레스룸까지 인식을 하며 각 구역마다 다른 색상을 통해 구분하는 모습을 볼 수 있죠. 이 스캔 기능이 왜 중요하냐면 내가 원하는 곳으로 청소기를 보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 내가 드레스룸만 청소하고 싶다 한다면 지도에서 드레스룸 구역을 클릭한 후 청소 방법을 선택해주면 알아서 드레스룸만 로보락이 청소해줍니다. 자주 더러워지는 구역만을 지정해서 청소할 수 있다는 점이 굉장한 장점이었죠. 게다가 여러가지 모드를 통해 우리 집 환경에 적합한 청소 방법을 실행시킬 수 있습니다. 너무 스마트하지 않나요? 8000 파스칼의 흡입력으로 집안에 있는 먼지와 머리카락, 심지어 화분에 떨어진 흙까지 전부 제거해줍니다. 지나간 자리를 확인해보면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흡입력이 높을수록 소음이 커지는 게 아닐까 하는 걱정이 조금 생기실 수 있는데요. 하지만 이 제품, 로보락의 기술력이 괜히 좋은 게 아닙니다. 실사용 시 소음이 정말 조용했습니다. 기존에 사용하던 스탠드형 청소기와 소음을 비교해드리자면 차이가 확연하게 느껴지시나요? 이 정도 소음은 거실에서 TV를 시청하면서 사용을 해도 큰 불편함은 없었습니다. 외출할 때야 소음이 크게 중요한 요소는 아니겠지만 항상 외출 시에만 청소를 하는 것은 아니니 조용한 소음은 집안에 거주하며 사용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큰 만족감을 줄 것 같습니다. 물걸레 청소 방법은 음파 진동을 적용한 메인 물걸레 플러스 회전식 사이드 물걸레 적용 방법입니다. 메인 물걸레는 1분에 4000번을 진동하기 때문에 지나가는 곳마다 정말 깨끗해지는 것을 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음료가 떨어져 끈적끈적해진 오염 쓱 지나가게 되면 흔적도 없이 사라집니다. 또한 지나간 자리에 물걸레 자국이 남지도 않습니다. 추가적으로 모서리와 같이 청소가 어려운 장소에도 사이드 물걸레가 빈틈없이 청소를 진행시켜주죠. 사람이 닦더라도 이렇게 꼼꼼하게 닦을 수 있을까 할 정도로 세심한 배려입니다. 성능을 살펴보기 전에 디자인 정말 고급스럽습니다. 로봇 청소기의 특성상 거실에 많이 두실 겁니다. 이 제품 디자인이 고급스러워 거실에 배치해두더라도 이질감 없이 자연스러운 모습을 보여줍니다. 가전제품을 구매할 때 성능도 중요하지만 디자인도 정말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도크의 기능도 살펴보게 되면 기본적으로 먼지 비움과 물걸레 세척 기능이 있습니다. 청소할 때 발생한 먼지를 별도의 더스트백에 보관합니다. 일반적으로 7주에 한 번 교환할 수 있는 용량이니 자주 신경 써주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물걸레 세척은 온수로 진행됩니다. 잘 지워지지 않는 기름때와 찌든 때를 쉽게 제거하죠. 또한 걸레와 도크 베이스는 열풍으로 완전히 건조시켜 곰팡이 번식을 막고 불쾌한 냄새를 제거합니다. 자동으로 청소에 필요한 정수통을 채워주기 때문에 이 부분 역시 크게 신경 쓰지 않더라도 알아서 스마트하게 물청소를 진행하죠. 올인원 도크 역시 정말 뭐 하나 빠질 것 없는 훌륭한 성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번 영상을 제작하면서 정말 크게 느낀 점이 있습니다. 로봇 청소기 성능의 발전에 한번 놀라면서 이제는 정말 로봇 청소기는 반드시 구매해야 하는 가전이 되었구나, 이걸 깨달았죠. 확실히 로봇 청소기를 사용하기 전과 후 삶의 질이 완전하게 달라졌습니다. 청소 성능은 기본이며 사용성이 편리한 도크까지 많은 발전이 있었기 때문에 아직까지 로봇 청소기를 사용하지 않으시는 분들에게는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고 싶고 주변 지인에게도 이미 추천을 많이 해준 상태입니다. 그러니 여러분께서도 로봇 청소기 구매를 고민하고 계시다면 로보락의 신제품 S8 MAX ULTRA 한번 꼼꼼히 검토해 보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여러분들의 합리적인 소비생활을 응원하겠습니다.